커피를 사랑하는 당신에게 딱 맞는 가정용 커피머신을 찾고 계신가요? 오르테 커피머신 가정용 아이보리 OCK 삼오일 에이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십 바의 강력한 펌프 압력과 이 구 추출구, 원액의 넉넉한 물탱크로 빠르고 풍부한 커피 추출이 가능하며 온수, 커버머, 작동램프 등 다양한 부가기능이 편리함을 더합니다. 스팀 노즐이 강력하여 우유 음료도 쉽게 만들 수 있고 분리형 물탱크와 자석 보관으로 세척과 보관이 간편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슬림한 디자인과 깔끔한 외관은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없으며 사용이 매우 쉬워 누구나 전문가처럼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. 고객들은 디자인과 스팀 기능, 추출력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인테리어 효과와 귀여운 외관까지 좋아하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 년 무상 에이에스로 신뢰도도 높아 가정에서 커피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